안녕하세요, 친구들. 혹시 적금 펀드라는 말 들어본 적이 있나요? 어린이를 위한 경제 상식 시리즈 두 번째 주제, 바로 적금과 펀드입니다. 오늘도 저와 함께 재미있는 경제 이야기 속으로 떠나볼까요? 돈이 생기면 은행에 저축하는데 매달 일정 금액을 꼬박꼬박 넣는 것을 적금이라고 합니다. 적금으로 매달 돈을 모아 목돈을 만들 수 있지요. 그렇다면 펀드는 무엇일까요? 주식은 누구나 사고 팔 수 있지만 그것을 번거롭거나 어렵다고 느끼는 사람도 많답니다. 그럴 때 펀드를 고려해 볼 수 있어요. 펀드는 주식 투자 전문가가 여러 사람의 돈을 모아 대신 주식 투자를 하고 거기에서 얻은 이익과 손해를 나누는 것입니다. 펀드도 주식 투자처럼 이익이 날 수도 있고 손해를 입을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주식보다 안전하다고 여기는 이유는 무엇일까요? 바로 투자 전문가가 손해가 나지 않도록 다양한 주식에 나누어서 투자를 하거나 주식보다 안전한 채권을 사는 방법 등을 사용하기 때문입니다.